나이들며 밥값에 인색한 친구는 멀리해야 노후가 행복하다. 오늘은 절약과 인색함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봐요. 절약과 인색함, 그 얇은 차이 속에 숨은 진짜 성격. 친구랑 밥을 먹고 계산하려는데 이상하게 늘 내가 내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번엔 내가 낼게란 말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잠깐, 그 사람 절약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짠돌이일까요? 절약과 인색함, 정말 한 끗 차이입니다. 절약은 멋진 겁니다. 미래를 생각해 지금의 소비를 조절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인색함은 다릅니다. 지나치게 아끼고 누군가와 함께할 때조차 자기 돈을 쓰지 않으려는 마음. 그건 함께 있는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죠. 어떤 친구는 늘 가성비를 말해요. 하지만 문제는 남까지 강제로 그 가성비에 끼워 맞추려 할 때입니다. 그거 너무 비싸. 그건 그냥 안 시키자. 같이 있는 사람이 원하는 걸 무시한 채 본인 기준으로만 소비를 제한할 때 그건 절약이 아니라 인색함입니다. 이. 자린고비와 짠돌이, 이 둘은 다릅니다. 자린고비는 자기 자신에게는 철저하지만 남에겐 깔끔합니다. 밥을 사는 자리라면 시원하게 사요. 꼭 비싼 걸 사지 않아도 적어도 내 몫은 내고 함께함의 가치를 압니다. 짠돌이는요? 자기 돈은 절대 안 써요. 남이 사면 당연한 듯 받고 자기가 낼 차례엔 슬그머니 빠집니다. 자린고비는 존중받지만 짠돌이는 어느 순간 주변에 사람이 사라집니다. 삼. 그 차이를 가르는 건 타인에 대한 배려입니다. 절약은 자기 삶을 위한 전략이지만 인색함은 관계 속의 이기심입니다. 절약하는 사람은 이건 비싸니까 다른 대안이 있을까? 고민합니다. 하지만 인색한 사람은 그냥 안 해, 안 먹어, 안 써. 타인이 어떻게 느낄지는 생각하지 않아요. 절약하는 사람은 말없이 먼저 커피 한 잔 살 줄 알아요. 짠돌이는 커피 마시면 잠 안 오지 않아? 하며 슬쩍 넘어가죠. 결국 돈을 안 쓰는 게 아니라 마음을 안 쓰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엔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정서적 나눔, 배려, 그리고 함께함의 즐거움입니다. 절약은 돈을 아끼는 지혜지만 인색함은 사람을 잃는 어리석음입니다. 나는 절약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인색한 사람일까요? 돈보다 더 중요한 건 가치 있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겁니다. 그 한 끗 차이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계속 같이 있으면 지칩니다. 인색한 사람의 곁에 있으면 벌어지는 일들. 밥값을 아끼고 커피 한 잔을 안 사는 건 그 사람 마음이겠죠. 하지만 자꾸 그게 반복되면 어느 순간 이상한 감정이 올라옵니다. 내가 이 관계에서 너무 주고 있나? 왜 나만 챙기는 느낌이지? 같이 있는 게 편하지가 않아. 이럴 땐 조용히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이 관계에서 균형을 느끼고 있는가? 관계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속 저울이 있어요. 그 저울이 한쪽으로 기울면 그건 금방 피로가 됩니다. 처음엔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죠. 하지만 반복되면 다릅니다. 왜 나만 신경 쓰고 있지? 그 사람은 왜 아무것도 안 하지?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는 마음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 사람은 내가 뭐라도 줘야겠다는 마음이 없어요. 언젠가 나도 뭔가 돌려줘야겠다는 마음도 없어요. 처음엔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형편이 어려운가? 성격이 그런가? 그냥 표현이 서툰 걸 수도 있어. 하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노력한 만큼 반응이 없으면 서서히 정이 식어요. 주는 게 없으면 받기도 어려워진다는 말 진짜입니다. 그 사람은 여전히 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 계속 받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나는 다릅니다. 계속 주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텅 비게 됩니다. 문제는 그 사람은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속으로 지쳤는지, 얼마나 몇 번이나 참았는지 생각도 안 해요. 왜 갑자기 나를 멀리하지? 내가 뭘 잘못했지? 뒤늦게 헷갈려 합니다. 그건 내가 준 게 아무것도 없어서야. 받기만 했기 때문에 생기는 당연한 결과야. 사람은 계산기를 들이밀며 관계를 하지 않지만 마음속엔 정확한 기록이 남습니다. 친구, 가족, 연인, 직장 동료, 관계의 이름이 뭐든 계속해서 주는 쪽만 고생이라면 그건 언젠가 무너집니다. 잘 들어요. 관계는 주고받음이 있어야 따뜻하게 오래갑니다. 상대방이 커피 한 잔 사주면 그게 감동이 아니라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는 관계는 이미 마음이 멀어진 겁니다. 그렇게 작은 마음 씀씀이 하나 없이 자기 중심으로만 사는 사람과 계속 함께하고 싶을까요? 나는 늘 고민해야 합니다. 이 관계에서 나는 편한가? 내 마음은 존중받고 있는가? 끝까지 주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계속 받기만 하는 사람 옆에 있다 보면 나도 나 자신을 잃게 됩니다.
혹시 당신 곁에도 항상 받기만 하는 사람이 있나요? 관계를 다시 돌아볼 시간입니다. 그냥 받는데 익숙해진 겁니다. 주지 않아도 관계가 계속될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 절약도 결국 배려입니다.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진짜 이유. 그 사람이 무언가를 안 한다는 건 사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하려고 하지 않는 마음이 우리를 지치게 하는 거죠. 가만 보면요, 절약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돈을 안 쓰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배려하고 있느냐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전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살게. 넌 지난번에 샀잖아. 그 한마디에 피로가 싹 가십니다. 마음이 따뜻해져요. 함께 있는 게 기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친구는 이렇게 말하죠. 나 오늘은 좀 너가 계산해 줄래? 그리고 그게 다섯 번째입니다. 이제 슬슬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집니다. 사실 똑같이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느낌이 이렇게 다를까요? 바로 그 사람의 배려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날 고려했는가 아닌가. 절약이 나쁜 건 아닙니다. 절약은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절약이 관계 안에서도 조율되어야 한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관계는 함께 나누는 공간입니다. 각자의 상황이 있죠. 그렇다면 그 상황을 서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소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사정이 좀 안 좋아서 이번엔 내가 못 낼 것 같아 라고 솔직히 말하는 사람은 절대 미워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신뢰가 쌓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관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 말 없이 당연하다는 듯 매번 빠지고 매번 안 내고 그런 사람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관계를 조율하려는 마음조차 접게 됩니다. 함께 있을 때 편한 사람이 있습니다. 별로 많은 말을 안 해도 상대의 눈치를 살피고 먼저 챙겨주는 그 작은 행동에서 마음이 느껴지거든요. 반면 같이 있어도 늘 피곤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뭘 하나 해도 내가 불편할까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기준, 자기 방식, 자기 상황. 오직 자기 중심입니다. 사람은 말을 안 해도 그런 분위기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함께 있음이 즐거움이 아니라 숙제가 되어버립니다. 우리는 누구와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상대가 나를 배려하고 있다는 안정감을 느낄 때 비로소 진짜 사람다움을 경험합니다.
그게 돈이든 말이든 혹은 아무것도 아닌 작은 태도 하나든 말이죠. 그래서 절약도 결국 배려라는 필터를 통과해야 비로소 관계 속에서 좋은 미덕이 됩니다. 나 혼자만 아끼는 게 아니라 상대도 존중하면서 아낄 수 있는 사람. 그게 우리가 오래 곁에 두고 싶은 사람입니다. 인생의 차이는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절약을 하세요. 그건 당신 삶을 지켜주는 멋진 도구입니다. 하지만 인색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 사람을 잃게 만드는 서글픈 습관이니까요. 절약도 결국 관계 속에서 조율되어야 합니다. 말투에 다 드러난다. 인색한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 관계는 마음으로 맺지만 우리는 말과 행동으로 그 마음을 느낍니다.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어쩐지 찜찜한 기분이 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사람의 말투 하나 행동 하나 때문이었던 경우 꽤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건 너무 비싸지 않아? 그걸 굳이 사야 돼? 다음에 내가 살게. 처음엔 아무렇지 않게 들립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 말이 매번 반복돼요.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뭔가를 사본 적이 없습니다. 입으로는 늘 다음에 살게. 하지만 그 다음은 오지 않습니다. 이게 그냥 절약하는 태도라면 괜찮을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말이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 때입니다. 내가 뭘 하려고 하면 그건 너무 비싸잖아. 내가 뭘 먹자고 하면 그거 별로인데 내가 뭘 사면 그건 낭비야. 이런 말들이 계속 쌓이면 결국 내 마음도 다치게 돼요. 그 사람은 남의 기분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기준, 자기 계산기만 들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계산기 속엔 상대의 기분이라는 항목이 없습니다. 말투만 문제가 아닙니다. 행동에서도 느껴져요. 카페에서 본인 것만 시키는 사람, 단체 주문할 때 난 됐어 하며 빠지는 사람, 어딜 가든 자기는 뒤에서만 움직이는 사람. 작은 순간들이지만 그 사람의 본성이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눈치를 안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눈치를 아예 안 씁니다. 눈치를 안 본다는 건 상대가 지금 어떻게 느낄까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배려는커녕 그저 자기 편한 대로만 움직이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사람들일수록 자기 감정엔 민감합니다. 누가 뭔가를 요구하면 기분 상하고, 자기한테 돈 쓰라고 하면 벽을 치고, 조금만 뭘 사달라고 하면 그걸 왜 나한테 말해? 하고 방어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말투와 행동을 가진 사람들 주변엔 사람이 하나둘씩 사라집니다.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니고 싸운 것도 아니지만 서서히 멀어집니다. 사람은 이유를 몰라요. 내가 뭐 크게 잘못했나? 그냥 바빠서 연락이 없나 보지. 하지만 진짜 이유는 그 사람이 한마디 한 행동 속에 다 있었던 거죠. 관계는 말로 망가지지 않습니다. 말이 쌓여서 망가지는 겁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인상을 주는지, 어떤 감정을 남기는지, 그걸 모르는 사람과 오래 관계 맺는 건 어렵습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돈보다 말에서 먼저 인색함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곧 관계를 차갑게 만드는 냉기가 됩니다. 혹시 당신도 다음에 살게라는 말을 자주 쓰고 있지 않나요? 혹은 그런 말을 너무 자주 듣고 있는 건 아닌가요? 그 말투 하나, 그 행동 하나가 지금 당신의 관계를 천천히 무너뜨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말투 하나로 멀어지는 사람들, 관계를 지키는 사람들의 공통점. 따뜻한 사람은 오래 남습니다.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도 말솜씨가 좋은 사람도 아닙니다. 따뜻한 사람입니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누가 밥을 많이 샀는지, 선물을 더 자주 했는지, 얼마나 큰 도움을 줬는지 숫자로 관계를 계산하려고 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온기입니다. 계산이 아니라 감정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짧은 안부 문자, 오늘은 내가 생각났어라는 말, 그런 사소한 것들이 사람을 살리고 관계를 지탱합니다. 커피 한 잔이라도 내 생각나서 사왔어. 그 말 하나에 하루가 환해지는 경험 다들 있죠? 그게 바로 정서적 투자입니다. 반면 정서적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은 관계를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처럼 다룹니다. 감정엔 관심 없고 상대의 기분엔 둔감하며 자기 할 말만 하고 자기 기준만 내세우죠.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마치 온기가 없는 방에 혼자 앉아 있는 것과 같습니다. 같이 있어도 외롭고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추워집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이 사람과 계속 함께할 수 있을지 아니면 조금씩 거리를 두게 될 사람인지. 그 판단 기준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 사람이 내 마음에 온기를 주는 사람인가? 정서적 투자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상대가 피곤해 보일 때 먼저 물 한 잔 건네는 것. 뭔가 힘든 것 같으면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것. 뭘 사달라는 말 없이도 먼저 계산하는 그 한 번의 손짓. 그런 것들이 쌓여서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라는 신뢰를 만듭니다. 그런 신뢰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건 시간과 정성으로만 쌓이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늘 기대기만 하고 주지 않으려는 마음으로는 관계를 지켜낼 수 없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 속에 얼마나 상대를 향한 배려가 담겼는지, 그게 결국 관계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정서적 투자를 하는 사람 곁엔 항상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편하기 때문입니다. 편안함은 사랑보다 오래 갑니다. 관계를 오래 가고 싶다면 더 큰 선물을 고민하기보다 더 자주 마음을 보여주세요. 고마움, 미안함, 배려, 존중. 그 마음들을 자주, 가볍게, 자연스럽게 표현하세요. 그게 결국 당신을 오래 곁에 두고 싶은 사람으로 만드는 비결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당신은 지금 누구에게 온기를 주고 있나요? 그리고 당신 곁에는 아직 따뜻한 사람이 남아있나요? 사람을 붙잡는 건 결국 정서적 투자. 나는 절약하는 걸까? 인색한 걸까? 관계 속 내 모습 돌아보기. 지금까지 쭉 이야기 나눴습니다. 절약과 인색함의 차이, 자린고비와 짠돌이의 차이, 그리고 관계 속의 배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절약형 인간일까? 인색형 인간일까? 이 질문 앞에서 망설여지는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자기 합리화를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형편이 어려워서 그런 거지. 그날은 진짜 컨디션이 안 좋아서 빠진 거야. 내가 자주 못 사는 건 다 이유가 있지. 그 모든 말들 어쩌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늘 반복된다면 우리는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 판단의 기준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정답은 늘 주변 사람들의 말 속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아무 말 없이 멀어졌다면, 그 사람과 있을 때 어딘가 어색했다면, 혹은 나와의 시간을 피하는 느낌이 들었다면, 그건 내 안에 있는 계산기가 관계를 조금씩 무겁게 만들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게 실망했다면 그건 아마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려는 마음이 없다고 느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완벽하길 바라지 않아요. 다만 마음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이번엔 내가 낼게라는 말. 수고했어. 커피 한 잔 할래? 괜찮아. 내가 챙길게. 이런 말들이 적었던 건 내가 여유가 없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럴 마음이 없었던 걸까요? 그 마음의 차이가 결국 절약형 인간과 인색형 인간을 가릅니다. 절약형 인간은 스스로 아끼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선 기꺼이 씁니다. 인색형 인간은 자기 손해는 철저히 막되 관계가 무너지는 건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나는 그들에게 편안한 사람일까? 아니면 부담을 주는 사람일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난 그냥 평범하게 살아온 것뿐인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정답을 따지기 전에 느낌이 먼저 반응합니다. 그 사람과 있으면 편하다. 그 사람은 뭔가 따뜻하다. 그런 말들이 나에게 들려오는지 아니면 그 사람은 늘 자기를 먼저 생각하지. 항상 빠져 뭘 하려고 하면 안 해. 그런 말들이 들려오는지를 귀 기울여야 합니다. 사람은 돈을 기억하지 않지만 마음을 기억합니다. 한 번이라도 내가 너 생각해서 이거 해봤어. 이건 너한테 어울릴 것 같더라. 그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면 그 관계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혹시 나는 어느 순간부터 계산기 인간이 되어 있던 건 아닐까요? 관계는 잃고 나서야 내가 뭘 놓쳤는지 알게 됩니다. 마음 쓰는 걸 아까워하지 마세요. 정서적 투자는 언젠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게 사랑이고 우정이고 가족입니다. 절약은 지혜입니다. 하지만 인색함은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나는 지금 절약하고 있나요? 아니면 소중한 사람을 잃어가고 있나요? 오늘 조용히 나 자신에게 물어보는 밤이 되길 바랍니다. 관계가 멀어지는 이유, 당신 안에 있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절약과 인색함을 잘 구별하자.